안녕하세요. 친절한 성기자입니다. 지난번 영상이 도움이 됐다라는 피드백이 많아서 이번에도 레터와 관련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이번 레터의 주제는 2020 강남 아파트 별들의 전쟁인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보다는 아파트 분양 물량이 많지는 않아요. 서울 지역에 한해서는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 핵심적인 지역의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반포, 개포, 둔촌. 이 세 개 단지의 입주가 마무리되는 3, 4년 후가 되면 정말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바뀔 것 같아요. 핵심 단지들을 제가 집중 분석해봤는데요. 레터를 한번 보시죠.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투자 레터 9번째 내용인데요. 2020년 언박싱 임박 강남 아파트 별들의 전쟁 feat 둔촌 주공이에요. 올해 분양 물량들을 보면은 강남권이 굉장히 집중이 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제가 첫 번째 제목으로 단 신반포 래미안 원베일리. 네, 반포동에서는 사실 굉장히 입지가 좋은 거죠. 반포의 one pick을 꿈꾸고 있어요. 그리고 개포 1단지. 개포 1단지도 개포동에서는 입지가 가장 좋은 대장주로 꼽히고 있죠. 개포동의 흑역사는 잊어라. 둔촌 주공인데요. 둔촌 주공 같은 경우에도 물량이 어마어마해요. 10,000세대가 넘거든요. 강동이라고 해서 다 같은 강동이 아니다. 반드시 주목을 해줘야 될 핵심 단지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인데요. 반포의 대장주는 나야 나. 네, 신반포 래미안 원베일리. 이 원베일리라는 이름이요. 베일리가 성과 간의 공간이라는 뜻이니까 그냥 뭐 성에 살겠다는 것도 아니고 넘사벽 성 안에 살고 싶다, 뭐 이런 <laughs> 의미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래미안에서 퍼스티지 이후에 반포동에서 굉장히 자존심을 걸고 짓는 그런 단지가 될 수 있겠고요. 지도를 한번 조금 자세히 볼게요. 이 위치가 어디에 있냐면은요. 여기 신반포역과 고속터미널 중간쯤에 있어요. 여기 보이는 요 단지 있죠. 래미안 퍼스티지고요. 여기 보이는 요 단지가 이제 아리팍이에요. 그러니까 래미안 퍼스티지와 아리팍 이 중간에 있는 게 래미안 원베일리의 입지라고 할 수가 있고요. 신반포 3차랑 경남 이 두 곳을 통합해서 재건축을 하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 반포의 최고의 입지라고 하느냐. 일단 지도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요 앞에 바로 한강 view가 있어요. 전 세대가 한강 view가 보이지는 않겠지만 일단 일부 세대가 지금 당연히 한강 view가 보이고요. 그리고 교통 측면에서는 아리팍 같은 경우에 그래도 조금 지하철에서 걸었어야 되는데 여긴 바로 지하철 신반포역 있죠. 그다음에 고속터미널역 있죠. 그리고 학교 같은 경우에도 바로 옆에 개성초등학교 있고요. 신반포 중학교가 있고요. 그러니까 학군과 교통과 한강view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반포에서 입지가 굉장히 좋다라고 할 수가 있고, 특히나 이 신반포 경남 통합 같은 경우에는 세대수가요. 총 세대수가 2832세대에 달해요. 래미안 퍼스티지가 총 2444세대였거든요. 그러니까 래미안보다도 일단은 세대수가 더 많은 거예요. 명품 커뮤니티를 만들려고 할 때 이 세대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거의 호텔급으로 커뮤니티 시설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제가 이 커뮤니티 시설 여러 쭉 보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루프탑 수영장이에요. 스카이브릿지라는 이름을 붙였던데, 이제 마리아베이 샌즈 호텔에 가면 그 호텔 꼭대기 위에 이렇게 수영장이 있는 걸 볼 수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사진도 좀 준비를 해봤어요. 첫 번째 사진이 스카이브릿지라고 불릴 수 있는 이 꼭대기층에 있는, 네. 저도 정말 제가 수영을 좋아하는데 이런 루프탑 수영장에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이번 레터를 준비하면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학군은 정말 말할 게 없죠. 강남 최고 학군이죠. 개성초, 사립초인 개성초 있고요. 신반포 중학교 있고요. 세화 여중고 바로 옆에 있죠. 그리고 영국계 외국인 학교인 덜위치 칼리지 서울 있고요. 그다음에 세화고등학교 있고요. 근데 뭐 학원이 대치동 학원가가 좀 멀긴 하지만 압구정 쪽에도 학원가가 있고요. 반포 지역들도 재건축 예정인 지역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향후 1, 2년 내에 입주 예정인 애들이 있어요. 보면 신반포 센트럴자이, 르엘 신반포 센트럴. 지금 신반포 센트럴자이 같은 경우에 올해 4월 달에 입주 예정이고요. 르엘 신반포 센트럴 같은 경우에는 2022년 8월에 입주 예정이에요. 근데 얘네도 이 아파트 단지들도 입지가 나쁘지는 않은데 원베일리가 대장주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세대수에서 조금 부족해요. 신반포 센트럴자이가 757세대고요. 르엘 신반포 센트럴이 956세대예요. 원베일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있었던 경남 상가가 최신식 상가로 바뀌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MD 구성도 다시 되고 이제 반포랑 센트럴시티, 고투머리랑 이렇게 연결이 돼서 바뀌게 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시세를 조금 알아봤는데 34평으로 갈 수 있는 조합원 입주권이 약 29억 정도인데 이게 급매라고 해요. 근데 이것도 거의 매물이 없는 상태라고 하고요. 사실 신문에서 보면은 강남권에 뭐 2, 3억씩 떨어진 급매가 나왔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런 아파트 지금 보면 4월 달에 분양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 단지들이. 이런 재건축 단지들은 물건이 거의 없어요. 해당 사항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다주택자들이 10년을 보유해서 내놓아야 되는데 이런 분들이 내놓을 리가 없어요. 왜냐하면 시세 차익이 넓게 뻔하니까. 시장 조사를 하면서 들었던 얘기가 지금 현금이 25억이 있는데도 돈이 없어가지고 입주권을 살 수가 없다. 여기 만약에 입주권을 산다라고 하면 취등록세까지 합쳐가지고 적어도 현금 30억 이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정말 넘사벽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정말 제가 여기도 썼지만 현금을 가진 부자들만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됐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현재 시세를 보면은요, 바로 맞은편에 있는 래미안 퍼스티지 같은 평의 시세랑 맞먹어요. 원래는 아파트 입주권, 분양권도 아니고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게 정상적인 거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 지금 보면 아리팍 한강뷰가 보이는 114제곱미터 34평이 있어요. 이게 지금 33억까지 거래가 됐거든요. 34억까지 거래됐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랬기 때문에 앞으로 입주하는 시점 3년 뒤가 되면은 적어도 이 아리팍 한강뷰보다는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 그러니까 29억에 지금 산다고 하더라도 4년만 있으면 4억 이상의 시세 차익이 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뭐 위기가 오지 않는 이상은 이 가격에서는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니까 조합원들이 굳이 급매로 팔 이유가 없는 거죠. 두 번째, 강남 재건축 단지 개포동의 대장주 예약 완료 개포주공 1단지입니다. 예전에는 이제 개포동이라고 하면 강남권에서 국지적으로 좀 처지는? 근데 그건 진짜 옛날 얘기예요. 뭐 개도 포기한 동네. 아, 이거 아주 정말 얘기예요. 요즘 개포동에서 이런 얘기했다가는 정말 <laughs> 지난해 8월 달에 입주한 DH 아너힐스가 아직 정식으로 공식적인 가격이 안 나온 상태인데 조합원들이 보유하고 있었던 보류지 물건이 나온 게 있어요. 그 보류지 물건이 경매로 나왔는데 이게 144제곱미터 43평형이 39억 5,500만 원에 낙찰이 된 거예요. 근데 이 가격이 반포 아리팍 45평 39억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인 거죠. 그러니까 이 가격만 놓고 보면 이제는 반포나 개포나 그렇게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거는요. 2016년에 이 DH 아너힐스가 공급이 됐을 때 18억 선에 이게 분양이 됐었거든요. 144제곱미터가. 근데 4년 만에 시세 차익이 20억이 나온 거예요.
아, 정말 이거는 할 말이 없죠. 그때도 정말 비싸다. 강남 아파트 30평대가 10억이 넘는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4년 만에 가격이 이렇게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조합원 입주권 물량이 아무리 뭐 대출 규제를 한다고 해도 떨어질 리는 없겠죠. 구체적으로 개포주공 1단지 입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타워 팰리스 바로 뒤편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가 지금 보이는 데가 지금 양재천이거든요. 양재천을 사이에 두고 여기가 타워 팰리스, 여기가 개포주공 1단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요 바로 옆에, 요 조감도 바로 옆에 있는 이 위치가 대치동 학원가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양재천을 두고 있어서 강남권에서는 조금 이쪽 아래쪽으로 내려왔다라고 하지만 요즘에 또 숲세권이 또 더 선호를 하니까 큰 장점이 있는데요. 세대수가요 6,702세대예요. 래미안 원베일리의 2.3배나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조건을 갖췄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건설사는 현대건설이랑 현대산업개발 이 공동 컨소시엄으로 짓게 되고요. 개포 같은 경우에는 계속 재건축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새로운 재건축이 진행될 때마다 이전 재건축보다는 더 나은 시설로 탈바꿈을 하고 있어요. 특히 그리고 여기 보면 아이스링크장까지 계획이 돼 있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관리비 문제 때문에 확실하게 될지 안 될지는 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스크린 야구장, 볼링장, 당구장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단지의 상가도 7개 정도가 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을 보면 루프탑 수영장은 없다고 해요. 제가 건설사 쪽에다가 확인을 했는데 루프탑 수영장은 계획에 있지 않다. 요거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 단지 내 전경을 보면 요 밑에 제가 살짝 이렇게 해놨는데 요 가운데 있는 게 무슨 생태공원처럼 이렇게 지어지는 것 같아요. 이 타워형으로 돼 있어서 조망을 잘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구조로 짠다고 하고, 이걸 딱 제가 이 조각 배치도를 좀 봤더니 동간 거리가 굉장히 넓어 보이더라고요. 요즘 새로 지어지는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동간 거리가 이렇게 넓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다고 해요. 근데 여기 개포 1단지 같은 경우에는 동간거리가 좀 넓어 보인다. 이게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개포 학군도 반포에 비해서 뒤지지 않아요. 특히 이제 단지 안에 초등학교가 있는 게 또 장점인데, 초등학교가 두 곳이 있고요. 그다음에 중학교가 한 곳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를 초품아라고 하는데, 이제 중학교가 있으니까 중품아, 학품아라고 제가 이름 붙였거든요.
저는 엄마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죠. 또 엄마들 또 좋아할 만한 게 있는데 또 이제 대치동 학원가가 이제 양재천만 건너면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으니까 아이들 학원 보내기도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거죠. 특히 최근에는 이제 정시 비중이 굉장히 확대가 돼가지고 그 학군 중요성이 더 높아졌어요. 요즘에는 강남에 진짜 전세가 씨가 말랐다고요. 거의 구하기가 힘들 정도로 경기고, 진선여고, 숙명여중고, 단대부고 학군도 굉장히 좋은 학교들이 많이 몰려있다. 교통을 보면 개포가 반포에 밀려요. 많이 밀리죠. 강남 쪽에서도 남쪽으로 치우쳐 있고 뭐 지하철도 3호선밖에 없고 그것도 역세권이라고 하기엔 조금 멀거든요. 근데 여기에 호재가 있는데 위례 과천선이에요. 이제 위례 과천선은 여기 지도를 보시면 마지막에 있는 역이 과천의 경마공원역이에요. 과천 경마공원역에서 이렇게 쭉 이동을 해가지고 위례 복정역까지 7개 이 노선으로 이어지는 곳이고, 이 개포를 지나는 곳이 여기 오륜역이에요. 이 오륜역이 이제 개포동 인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오륜역을 지나게 되는 거죠. 사실 이 위례 과천선은 위례와 위례시와 과천시의 숙원 사업이에요. 그런데도 이 개포동이 수혜를 볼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세를 한번 보면은요. 33평 조합원 입주권이 22억 5천만 원인데요. 여기도 집주인들이 안 팝니다. 왜 안 팔까를 한번 볼게요. 아까 반포 같은 경우에는, 신반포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래미안 아파트랑 동일했었잖아요. 근데 여기를 보면 시세가 비교단지가 아까 말씀드렸던 DH 아너힐스가 될 수 있는데 DH 아너힐스 38평형이 지금 27억, 28억 정도 시세가 간다고 해요. 그러면 지금 조합원 입주금이 22.5억이면 5억 이상 저렴한 거죠. 그러니까 입주 시점에는 적어도 DH 아너힐스 38평형 가격은 가지 않을까. 실제로 입주하는 시점이 되면 30억 원 이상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눈에 보이잖아요, 시세 차익이. 네, 이렇게 강남의 스카이라인이 바뀔 두 군데 재건축 단지들을 한번 살펴봤고요. 강남은 아니지만 올해 분양에서 굉장히 중요한 곳이 바로 둔촌주공 재건축인데요. 분양 물량이 정말 어마어마해요. 세대수에서는 제가 올킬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11,006세대. 그러니까 헬리오시티 같은 경우에는 만세대 정도로서 정말 강남권 집값을 떨어뜨릴 정도의 파급력을 가졌었거든요. 근데 헬리오시티보다도 세대수가 더 많다라는 거죠. 아, 그러면 분명히 서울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줄 정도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 둔촌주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교단지로 보고 있는 데가 이제 강 건너에 있는 헬리오시티예요. 만약에 입주하는 시점이 되면 시세나 이런 측면에서 헬리오시티와 비슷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유를 한번 보면은요. 자, 입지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보이는 데가 지금 둔촌 주공이에요. 요 라인 있죠? 요 라인. 여기가 지금 9호선 라인이 되고요. 여기 있는 보라 색깔, 요 보라 색깔이 이렇게 5호선 라인인 거죠. 더블 역세권이에요. 특히 이제 9호선 라인이 있잖아요. 9호선 같은 경우에는 둔촌 오륜역이 있고 중앙보훈병원역 여기가 이렇게 있죠. 커뮤니티 시설을 굉장히 잘 지으려고 하고 있는데 뭐 보니까 없는 것 빼고는 거의 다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단 대형 수영장 8개 들어가고요. 이제 개포주공 1에는 없는 이 루프탑 수영장까지도 들어가고, 상가도 9호선 상가, 5호선 상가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조식 서비스. 네, 이거 정말 편할 것 같아요. 게스트하우스, 한남더위에는 게스트하우스까지도 들어가니까 여기도 정말 둔촌 지역의 어떤 자존심? 이런 게 되지 않을까. 여기도 다 지어놓고 나면 굉장히 좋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군을 한번 보면 여기는 초품아, 중품아, 고품아까지 있어요. 초등학교도 있고 중학교도 있고 고등학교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위례초등학교, 둔촌초등학교, 동북중고등학교가 지금 단지 내에 들어가고요. 또 학교가 신설이 되는데 이제 남녀공학 중학교가 또 신설이 돼요. 이 근처에 보니까 학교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 학교가 세륜초등학교, 보선중고등학교, 오륜중학교, 서울체고, 창덕여고, 그리고 한국체대 대학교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학군 측면에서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를 조금 더 앞으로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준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 제2경부고속인데요. 지금 이 제2경부고속도로는 세종시에서 서울의 세종시를 잇는 이 고속도로가 돼요. 이게 만약에 이게 완공이 되면 지금 1단계, 2단계로 나눠서 진행되는데 1시간 만에 세종시까지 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그 1단계 구간이 2022년 개통을 하게 되는데 여기가 어디냐? 이제 구리부터 서하남, 용인, 안성을 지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서하남 근처에 있는 거잖아요. 제2경부고속도로가 뚫리게 되면 서울의 이제 경부라인이라고 하죠. 이 경부라인이 중심축이 강동 쪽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하고, 특히 여기가 140km까지 이렇게 밟을 수 있는, 달릴 수 있는 그런 고속도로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한국판 아우토반? <laughs> 뭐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34평 조합원 입주권 가격을 보면은요, 지금 16억 5천만 원 정도가 급매라고 해요. 반포보다는 한 12, 3억 정도가 저렴한 거고, 개포랑 비교하면은 6, 7억 정도가 조금 저렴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죠. 비교 시세로 보고 있는 지금 헬리오시티를 보면 지금 33평형이 한 20억 정도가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분양 시점이 되면 그래도 한 3억 이상은 시세 차이, 그리고 훨씬 더 갈 수 있다라고 보니까 여기도 거의 급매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2월 달에 분양을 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제가 조합 쪽에 확인을 해봤더니 한 3월이나 4월 정도가 되지 않을까. 분양가 상한제 전에는 하긴 하겠지만 2월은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레터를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 레터를 준비하면서 제가 그렇게 기분이 좋지는 않았어요. 2016년 이후로 정말 강북, 수도권 할 거 없이 집값이 많이 올랐지만 강남 집값은 정말 많이 올랐구나. 3년 만에 시세 차익이 10억, 20억씩 나는 시장이 강남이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굉장히 씁쓸하고 오만 감정이 교차하는, 그래도 현실을 외면하는 것과 직시하는 것은 저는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 시장이 이렇게 변해갈 건데 내가 그걸 알고 있는 것과 알지 못하는 것은 천차만별이라고 보거든요. 앞으로 5년 뒤가 되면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강남은 그야말로 진입할 수 없는 넘사벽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카이라인이 싹 바뀌게 되고 강남 재건축들이 새 아파트로 지어져서 안정화가 되는 시점이 되면 정말 부의 지도가 바뀌게 되는 거죠. 그때가 되면 강남 아파트 한 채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아, 나 부자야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그런 게 될 수가 있는, 지금도 물론 그렇지만 지금과는 더 많이 큰 차이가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5년 뒤에 이런 시장이 올 거라는 거를 우리가 알고서 당하는 것과 모르고 있는 것은 큰 차이가 있다라고 봅니다. 물론 불편한 진실이에요. 알았을 때 굉장히 슬픈 현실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저는 차이가 있다라고 봅니다. 제가 이번 영상을 드리면서 가치 판단을 하지 않았어요. 강남 아파트 오르는 게 좋다, 그래야 된다라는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강남 아파트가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해요. 가치를 배제한 채 철저하게 저는 그냥 분석만 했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